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국방TV 데일리 디펜스입니다. 자, 오늘도 아주 중요한 국방 안보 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중국제 전투기가 중국제 미사일로 어, 유럽 최강의 전투기인 라팔을 격추시켰다. 그게 또 사실로 밝혀졌고, 자, 그런데 어, 이제는 중국이 개발한 전투기로 중국제 미사일로 이번에는 러시아가 자랑하는 세계 최강의 방공 시스템을 격파했다. 박살내버렸다. 라는 주장을 파키스탄이 했고, 그런데 이 주장은 휴전 이후에 하고 있어요. 즉 파키스탄은 계속 싸우자 싸우자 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 파키스탄의 주장이 영상까지 첨부한 주장인데 어떤 내용인지 또 어디가 사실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보 브리핑 먼저 하겠습니다. 미국은 인도양의 디에고 가르시아에 배치했던 비투에이 스텔스 폭격기를 호주, 하와이를 경유해서 본토 귀국을 시작했고, 그 대신 비오십에이치 폭격기 여섯 대로 전력을 대체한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인도양에서 호주, 어, 호주 쪽으로 지금 가고 있죠. 어, 호주 쪽으로 가고 있는 이 비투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에, 브리즈번 에이티씨에서 포착된 비투의 귀환 항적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호주를 거쳐서 하와이 그리고 본토로 돌아갔다. 그리고 대신 비오십이 폭격기들이 여섯 대가 들어왔다. 아마도 비투 폭격기와 섞어서 운용을 할 수 없는 게 이 비투 폭격기 정비 운용 요원들 따로, 비오십이 폭격기 정비 운용 요원 따로겠죠. 그래서 아예 그 지원 전력까지 전부 통째로, 어, 이렇게 대체를 하는가 봅니다. 그래서 인도양의 중동, 이란 문제, 후티 문제 등 중동 문제를, 어, 대비해서 항시 지금 현재 여섯 대의 전략 폭격기 전력을 배치해 놓는 이런 상황입니다. 이스라엘은 예멘 항구 세 개소에 공습, 대피 경고를 발령하고, 어, 그런데 공습을 실시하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대후티 심리전을 시작한 것 같다라는 건데요. 자, 이 홍해 연안에 있는 이 후티가 점령하고 있는 세 개의 항구, 이 지역에 우리 공습한다, 어, 대피해라 라고는 방송을 해놓고 또 실제 전투기까지 이륙을 시키고 해놓고는 폭격하러 안 갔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아마도 이 이스라엘의 공군기지 주변에 이란이나 후티의, 에, 어떤 그 연락책들이 다 있겠죠. 간첩들이 이른바. 그래서 전투기가 막 뜨는 거 보면, 어, 전투기 뜬다. 아, 진짜 폭격하러 간다. 남쪽으로 내려간다. 뭐 이렇게 연락을 해주겠죠. 그래서 주민들이 다 대피를 했는데 정작 폭격은 이루어지지 않았다. 이거 뭐냐?
어, 마음이 변해서가 아니고 아마도 계속 이렇게 후티 정부와 어, 또 이 시민들을 피로하게 만들어서 어, 이 후티 때문에 지금 후티가 지금 이스라엘 공격하기 때문에 지금 이렇잖아 라고 하는 그런 이 여론을 심리전을 만들기 위한 작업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자, 미국의 윗코프 중동 특사는 이란 측과 기술적 문제에 대해 지속적인 협상을 계속하기로 합의했다. 이견을 좁힐 필요가 있다라고 했는데 어, 지난 주말에 오만 무스카트에서 회담을 했어요. 어, 윗코프 특사가 이렇게 이 오만에 도착하는 모습인데, 그리고 이제 회담을 했는데 기술적인 문제가 뭐냐? 바로 어, 미국과 이스라엘 측은, 물론 이스라엘을 안 갔습니다만은 이란이 우라늄을 농축해서는 안 된다라는 이 큰 틀을 가지고 있고, 어, 이란은 이 무기급까지 고농축할지는 않겠지만 저농축은 우리가 스스로 해야 되겠다라는 주장을 지금 서로 어, 굽히지 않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지난번에도 이란은 저농축까지만 하겠다라고 해놓고 지금 고농축 우라늄 무기급까지 지금 달려가고 있으니까 이미 이제 이란은 신뢰를 상실했죠. 그래서 어, 미국은 안 된다라는 거고, 또 이스라엘은 그보다 한술 더 떠서 모든 원자력을 그냥 없애야 된다. 원자력 발전까지도 안 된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이견을 좁힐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마스는 트럼프에 대한 호의 표시로 미국, 이스라엘 복수 국적자인 에단 알렉산더를 십삼 일 석방한다라고 발표를 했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모레 중동 방문을 하죠. 사우디아라비아도 가고 하는데 여기에 대한 표시로 어, 또 이때는 이스라엘과 전투도 안 하고, 이스라엘도 이때는 전투 안 한다고 그랬어요. 어, 안 하고, 그리고 어, 좀 저희 좀 잘 봐주세요 라고 하는 취지로 이렇게 에단 알렉산더라고 하는 이, 이 젊은이를 군인, 이스라엘 군이었어요. 그러니까 개전 첫날 바로 어, 체포했던, 잡았던, 그 포로로 잡았던 이란, 어, 이스라엘의 군인인데 이 사람을 석방하겠다. 자, 이 사람은 어, 부모가 어, 버지니아, 미국 버지니아주에서 이 사람을 낳았어요. 그리고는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속지주의 원칙에 의해서 버지니아주에서 출생했으니까 어, 미국의 시민권을 획득할 자격이 있었던 거죠. 그리고 또 성장은 또 이스라엘 돌아와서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복수국적이 된 거예요. 그리고는 이스라엘 군에 입대를 했는데 에, 개전 첫날 포로로 잡혔고 어, 아직 살아있나 봅니다. 그래서 어, 트럼프 대통령이 예, 순방하니까 우리가 선물로 풀어줄게요. 아니, 풀어줄 것 같으면 진작에 트럼프 대통령 취임한 지 지금 벌써 어, 넉 달 됐는데 진작에 풀어주지 이제서야 풀어줍니까? 아무튼 어, 이런 상황이고, 이스라엘군은 트럼프 대통령의 중동 순방 기간 중에는 가자 공세 안 하겠지만 우리가 보낸 최후 통첩은 여전히 유효하다라고 경고했는데요. 자, 이건 그 최후 통첩 모든 무장 다 해제하고 그리고 포로 다 석방하고 그리고 니들은 어, 떠나라. 자, 이거 최후 통첩입니다. 어, 그래서 이 가자 공세 대통령, 트럼프 대통령 순방 기간 중에는 안 하겠는데, 그렇지만 지금 예비군 부대 계속 모으고 있고, 어, 그리고 메르카바 전차 등등 이 전차들을 실전에 바로 투입할 수 있도록 폭발 자, 반응 장갑이나 이런 증가 장갑들을 계속 지금 장착하고 있는 모습들이 계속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트럼프 대통령 중동, 중동 순방 마치면 바로 또 가자지구로 밀어붙일 이런 준비는 하고 있어요. 러시아 선전전 계정이 희한한 짓을 하고 있습니다. 어, 스타머 어, 영국 총리죠. 그리고 메르츠 독일 총리, 그리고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 등 서방 정상들이 키이우 방문했다가 단체로 한꺼번에 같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기차를 타고 키이우에서 폴란드 가는 기차를 타고. 그런데 이들이 같이 같이 약물, 코카인 파티를 했다라는 허위 선전을 전방위 유포 중인데 기가 찹니다. 자, 여기 기차예요, 기차. 자, 이거 보시면 메르츠 독일 총리 이제 이번에 새로 총리 취임했죠. 어, 그리고 여기 스타머 어, 영국 총리, 그리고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 이렇게 세 명이 기차 한 방에 이렇게 있는데, 어, 여기 지금 뭐가 종이 같은 게 좀 있습니다. 요거, 어, 요거. 이거 사실은 이 영상을 제가 좀 더 보여드리겠는데, 그 영상 플레이 되기 전에 한참 전에 풀 버전 보면 물이 조금 이렇게 흘러 있어서 이 마크롱 대통령이 저 휴지로 물을 닦은 겁니다. 그런데 그거 다 잘라버리고 지금 보여드릴 이 영상만 딱 보여주면서 마크롱 대통령이 기자들이 많이 오니까 이런 거 휴지 쪽 쪼가리 뭐 쓰레기 같은 거 있으니까 그걸 이제 마크롱 대통령이 쓱 어, 치운 거예요. 치우면서 이걸 어, 자기 기차도 아니니까 뭐 바, 바닥에 버리지 않고 어, 매너 좋게 나중에 휴지통에 버리려고 호주머니에 집어넣은 겁니다. 자, 요걸 보여주면서 젤렌스키가 이들에게 코카인을 줬고 이들이 단체로 지금 방에서 그걸 흡입했다라고 러시아가 선전하고 있는데 기가 찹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네, 말이 됩니까? 정말 황당한 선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좀 정신 에, 제대로 안 된 사람들도 믿을 사람도 있겠죠. 자, 투스크 폴란드 총리는 지난해 바르샤바 마리웰스카 쇼핑센터 화재는 러시아 특수부대의 방화로 최종 결론지었다 라고 하면서 러시아의 분노를 표했는데요. 어, 정말 뭐 많은 사람이 에, 죽었던 바로 그 쇼핑몰 화재죠. 어, 그게 이 러시아 특수부대가 저지른 범죄다. 아, 이렇게 폴란드 총리가 공식 발표를 했습니다. 미국 전쟁연구소 아이에스더블유는 푸틴의 궁극적인 목적은 우크라이나군 손실 보충 그리고 재무장을 막는 것이다. 그 조건 없이는 협상을 안 할 것이다. 이게 뭐냐? 러시아는 이 전쟁을 특수군사작전이라고 하지요. 하면서 처음부터 그들의 목적은 우크라이나의 어, 탈나치화 그리고 우크라이나의 비무장화, 이걸 처음부터 줄곧 주장했어요. 이제 그거, 그거 없이는 협상 안 된다. 어, 라는 이야기를 해서 전쟁은 길어질 수밖에 없다. 어, 이렇게 미국 전쟁연구소가 어, 보도를 했습니다. 우크라이나 대외정보국은 인도네시아의 카리문 항구가 러시아 원유 최대 환적지로 부상해서 어, 러시아 원유를 어, 이른바 케이스갈이 해가지고 다른 나라에 판매하는 그런 허브로 지금 부상했다. 인도네시아는 전혀 단속을 안 한다라는 건데요. 자, 여기 몰라카 해협의 입구죠. 몰라카 옆에 있는 카리문 항구. 어, 여기에서 싱가포르 바로 맞은편입니다. 여기에서 환적해서, 싱가포르도 사실은 이 원유 불법 환적의 거의 뭐, 어, 메카라고 하지 않습니까? 어, 이렇게 해서 케이스갈이 해서 불법 판매하고 있다. 거기에 인도네시아가 협조하고 있다라고 폭로했습니다. 베트남은 미국의 우려 표명에도 러시아 천연가스 공급 확대 그리고 원자력 발전소 건설을 위한 협력 약정서를 체결했다라는 겁니다. 원자력 발전소를 지으려고 해요, 베트남이. 그런데 뭐, 어, 협력 약정서에 얼마든지 할 수 있는데 미국도 또 한국도 베트남 이 원자력 발전소 사업에 뛰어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약정서 체결했다고 러시아제 원자력 발전소 한다는 건 아니고, 어, 다만, 어, 천연가스 같은 거 공급 확대할 수는 있죠. 어, 베트남이 에, 미국의 눈밖에 날, 어, 이런 그 위험성 있는 짓을 할까, 어, 조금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안 되죠. 자, 주요 소식 보겠습니다. 공식적으로는 오월 십일 휴전을 발표했지만 국경선 일대에서 치열한 상호 난타전을 벌이고 있는 인도와 파키스탄이 진실 공방에 들어갔습니다. 파키스탄이 중국산 극초음속 무기를 사상 최초로 실전에 투입해 인도군 에스 사백 지대공 미사일 시스템을 파괴했다는 주장인데요. 인도는 라팔 전투기가 격추된 직후의 반응처럼 이를 부인하고 있습니다. 이 둘 정말 휴전할 생각은 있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파키스탄이 중국과 공동으로 개발한 JF-17 블락 쓰리 전투기를 사상 최초로 실전에 투입했으며 첫 실전에서 중국산 극초음속 미사일을 사용해 인도의 고성능 방공 시스템을 파괴하는 데 성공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파키스탄 국방부는 현지 시각 오월 십일일 JF-17 블락 쓰리 전투기의 출격 영상을 공개했는데요. 해당 전투기에는 중국이 수출용으로 내놓은 CM-400AKG 극초음속 미사일이 탑재돼 있었습니다. 파키스탄은 JF-17 전투기가 CM-400AKG 미사일을 사용해 인도 북부 펀잡주의 잘란다르 지구에 있는 아담푸르 공군기지를 공격했으며 이 과정에서 인도군의 S-400 방공 시스템을 성공적으로 파괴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파키스탄 국방부 대변인은 이번 공습작전은 에스 사백과 같이 다층 방공 능력을 갖는 최첨단 방공 시스템을 무력화하기 위해 고속 고정밀 무기를 사용했다라며 미사일은 정확하게 표적을 파괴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파키스탄이 사용했다고 주장한 CM-400AKG 미사일은 공대함, 공대지 겸용 극초음속 무기인데요. 중국이 수출용으로 개발한 사거리 사백 킬로미터급의 단거리 탄도미사일 에스와이 사백을 공대지 미사일로 개조한 극초음속 무기입니다. 중국과 파키스탄 측의 발표에 따르면 이 미사일은 최대 이백사십 킬로미터의 사거리를 가지고 있고 마하 오의 속도로 비행하는데요. 종말 단계에서는 레이더 및 적외선 시커와 티비 유도 장치를 사용해 이동하는 표적도 정확하게 타격할 수 있습니다. 파키스탄이 공격했다고 주장한 아담푸르 공군기지는 민군 겸용 공항으로 파키스탄 라호르에서 직선거리로 약 백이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있는데요. 파키스탄이 공격을 주장한 오월 십일 야간에 실제로 극초음속 미사일로 추정되는 미사일의 궤적과 기지 내에서의 폭발이 관측된 바 있습니다. 인도는 아담푸르 공군기지가 피격된 바 없고 파키스탄군의 모든 공격을 성공적으로 방어하고 있다는 입장만 내놓고 있는데요. 자칭 세계 최강의 극초음속 미사일과 자칭 세계 최강의 방공 시스템의 창과 방패 대결, 과연 누가 승자인지는 추후 공개되는 정보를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네, JF-17 전투기. 아, 여기에 이제 미그 이십일 전투기를 기반으로, 어, 중국이 개조 개발한 거예요. 그래서 뭐 파키스탄 자본도 들어가고 해서 공동 개발했다라고 주장하지만 실제로는 이제 중국이 다 개발했고, 어, 그래서 이제 중국이 만들어서 주, 준 전투기인데 파키스탄은 국산 전투기라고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미그 이십일을 기반으로 했다고 하기 때문에 엔진은 하나뿐이에요. 하나뿐이고 우리 에프에이 오십 정도의 그런 덩치입니다.
그런데 여기 뭔가 좀 큰 미사일이 두 발이 달려 있습니다. 이게 이제 바로 CM 사백 에이케이지 미사일인데, 어, 원래 지대지 미사일이에요. 지대지 미사일, 지대지 탄도미사일. 어, 삼백 밀리미터 로켓을 가지고 개조해서 만들었다고 하는 지대지 미사일인데, 요걸 이제, 어, 지대지에서 사백 킬로미터를 날아가요. 근데 다 이렇게 달면 뭐 무게가 무거우니까 조금, 네, 사거리를 좀 줄여서 연료를 좀 줄여서 컴팩트하게 만든 것 같, 같습니다. 그래서 이백사십 킬로미터밖에 안 나가니까. 마하 오의 극초음속, 뭐 극초음속은 마하 오 이상이라고 하는데 그 극초음속에 딱 턱걸이를 한 뭐 그런 무기가 되겠죠. 자, 어디를 때렸냐? 라호르, 라호르에서 직선거리로, 어, 백이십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이 공군기지를 때렸어요. 여기에, 어, 인도가 러시아로부터 세 개 포대를 도입한 에스 사백, 그 에스 사백 중에 한 개 포대가 이 기지에 배치가 돼 있었다라는 건데 이걸 때렸다라는 겁니다. 야, 에스 사백 정말 튀르키예, 에, 터키가 미국과 완전히 그냥 관계 단절을 하는 각오를 하고도 도입을 했던 그 러시아 주장으로는 세계 최강의 방공 시스템인데 그게 지금 이렇게 중국제 다운그레이드 극초음속 무기에 박살이 나나 희한합니다. 자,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영상 보셨지만 뭐 확 떠서 올라가는 거는 보여주지 않았어요. 여하튼 이 비행기였다고 합니다. 네, 이십오 년 오월 십일, 네, 이 비행기였다고 하는데, 야, 이렇게 작은 비행기가 우리 에프에이 오십하고, 어, 거의 뭐 똑같은 덩치가 이렇게 큰 미사일을 두 발을 달고 날아가서 쏘았다. 아, 좀 믿기 힘든데 아무튼 뭐 그랬다고 주장을 합니다. 예. 그리고는 에스 사백을 박살냈다. 그래서 이 CM 사백 에이케이지 중국제이고 다운그레이드예요. 다운그레이드. 그걸 가지고 러시아제, 에, 풀옵션 에스 사백을 박살냈다. 에스 사백은 한 개 포대가 일조 원이 넘는 그런 최강급의, 에, 그런 지대공 미사일 시스템. 미국으로 치면 패트리어트와 사드를 합해놓은, 어, 이런 능력이라고, 성능이라고 러시아가 주장해온 바로 그, 어, 미사일 포대입니다. 그걸 박살냈다라는 건데, 어, 원래는 이렇게 생겼는데 깨고 나서 이렇게 생겼다라고 파키스탄이 주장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어, 파키스탄은 우리는 때렸다. 인도는 맞은 적 없다. 그런데 그 공군기지에 에, 살던 사람들은 폭발을 봤다. 자, 이렇게 에, 폭발을 봤다라고 하고, 또 뭔가가 어, 날아가는 것도 봤다. 아주 빠른 날아가는 것도 봤다라고 하는 또 이 영상도 있어요. 그래서 파키스탄은 때렸다. 인도는 맞은 적 없다. 주민들은 봤다. 네, 뭐가 맞을까요? 주민들 말이 맞겠죠. 자, 러시아제 무기가 정말 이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서 정말 형편없구나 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는데, 중국제 무기가 실전에 지금 사용, 사용되고 있는 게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파키스탄을 통해서. 야, 이게 지금 사실이라면 중국제 무기 정말 우습게 봐서는 안 되겠다. 러시아제 무기는 정말 뻥스펙의 끝판왕인데, 야, 중국제 무기는 이거 이제는 정말 어, 우습게 봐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확 듭니다. 중국 바로 접해 있는 우리 대한민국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중국 우습게 봐서는 안 되겠다. 준비해야 됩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